자, 겉과 겉이 마주봐야 되잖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서로 안 맞으니까 방향을 돌리면 아마 맞을걸요? 안 맞네. 이거 자른 방향에 따라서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연결하면 되죠. 이렇게. 이때 여기도 시접이 남아야 되고 여기도 시접이 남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너무 끝끝으로 한다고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돼? 시접이 없어. 그죠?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이거 얹을 때에도 똑같이 여기 시접이 있어야 되고 여기도 시접이 있어야 돼요. 펜 좀 주세요. 펜. 수성펜. 그러면은 이렇게 놨을 때 여기 직각, 직각, 직각이죠? 자, 바이어스 연결하는 방법. 직각에서 요 직각, 요 꼭지점 여기를 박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펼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응? 응. 항상 요 꼭지점에서 꼭지점으로 나와야 돼.
핀으로 박아야죠.
정확하게. 그래야 바이어스가 정확하게 연결이 돼요. 이렇게 해서 바이어스 연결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4번 접어서 다림질 해야 돼. 그죠? 네.
네 번?
응.
얘를 이렇게 마지막 전체 다 한 다음에.
그렇지. 반 접고 반 접고 대문 접기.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시는데 긴 거 하나 짧은 거 하나 중간에 이렇게 섞으면서 하세요. 네.